이 국수가 원래 저 부산 쪽 국수거든요, 이게.
예. 아, 마, 맛이 좀 다르더라고요.
예, 예. 부산 쪽에서는 이런 국수를 많이 해요.
어,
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먹는 국수니까 여기는 이 국수가 없더라고요.
음, 예.
그래서 이제 한번 해보는, 해보게 된 거죠.
그 뭐, 뭐가 다른 거예요?
예.
맛은 뭐가 다른, 우리가 그냥 먹는 국수하고 좀 다른 거는 알겠는데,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.
예. 예. 글쎄요, 보통 이제, 어, 멸치국수 하면 그냥 육수 부어 갖고 먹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이제 그냥 비벼서도 먹을 수 있고 또 육수 부어서도 먹을 수 있고, 예, 그렇게 하, 하죠.
네네네. 어,
이 국수가 원래 육수가 맛있어야 되잖아요. 그 제 나름대로 좀 육수를 맛있게 뽑는다고 하긴 하는데 <laughs> 제 나름대로 좀 정성을 들여요.
음. <laughs> 음,
육수만큼은 좀 제가 그렇게 해요.
음,
왜냐면 국수는 다른 맛 아니거든요. 정말 육수 맛이지.
음, 음.
예.
이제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단골들이 그래도
아유, 단골 손님들이 많이 늘었어요. 예, 너무 고마워요, 진짜.
그랬어. 아, <laughs>
그리고 맛있다고 또 찾아주시니까 고맙고요. 어떤 분은 또 진주에서 오시기도 해요. 예, 이 국수가 생각이 나요 이러면서 오시고, 아, 그렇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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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왜 이러고 살아야 하지 이런 생각이 때로 들다가도 손님들이 오신, 오시고 그래 잡수고 가시고 또 나는 나름대로 열심히 막 이렇게 대접을 하려고 하는 그런 게 좀 있거든요.
음,
그런 거 하다 보면 그 다음 날이면 또 피곤이, 아니야 나 가서 또 해야 돼 이런 게 생겨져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맛있게 드시고 가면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. 기분이 좋은 거예요.
음,
봐줘요. 음식 맛이 조금 다른, 다르다든지. 근데 두 번은 안 봐주고 바로 발길 돌리는 게 손님이거든요.
음.
단골이거든요. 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. 어디 가서 먹어도. 그러니까 이 음식 하는 사람들은요, 정말 철저해야 되고요. 정말로 손님한테 최선을 다해야 되고 철저해야 되고 음식 맛 정말 안 변하게 노력해야 되고요. 변하면은 정말 안 팔아야 되고요.
그거 대박집이 괜히 대박집 되는 거 아니거든요. 정말로. 괜히 대박집 되는 거. 대박집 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고요. 그만큼 가성비가 좋다든지 뭐 서비스가 좋다든지 음식의 질이 좋다든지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고요. 그런 운 갖고는 아닌 것 같아요. 이게요, 시간이 있어요.
네.
삶는 시간이요.
아,
예. 그래서 오 분.
아, 국수 오 분만 삶아야 돼요?
예, 예.
아, 아, 국수마다,
국수마다 달라요. 얇은 거는 한 삼 분 삶는 게 있고요.
아.
조금 두꺼운 거는 한 오 분 정도 삶아야 돼요.
그럼 사장님은 이렇게 식, 저희가 이제 이렇게 발굴을 하죠. 어디, 어떤 사진도 잘, 아, 그, 그게 저희 신문에 나와, 기사, 그 지리산인에 나와.
찾아서 보려고요. 밭에서 난 부추예요. 이게.
음. 자, 비빔국수로도 먹고, 물국수로도 먹을 수 있는
예. 예, 예, 예.
겉절이.
남기지 마세요.
아, 네. 근데 이런 건 또 막 많이 먹을 욕심에 막.
소금이라든지 뭐 된장이라든지 이런 건 안 들어가요.